이러면 바칠이 괜찮을 수도 있어. 좀 애매할 때는 바칠은 사칠해. 내가 너 봐준다. 일어나라. 일어났네. 갈라 그랬는데. 그런 식으로 올킬하고 싶지는 않아요, 내가. 토큰 바로 빠질 것 같은데. 나이스 개꿀. <laughs> 개꿀. 너야. 두 놈이었구나. 올라가봐. 알았으니까 올라가봐. 둘 다 떨어졌고. 사운드를 내주면 안 되죠. 혼자까지만 좀 빼고 싶다. 어차피 교착 상태로 묶이지 않나? 가지고 디귿자 판자 뺐고. 살렸어? 네, 스프린트였죠. 판자를 좀 빨리 빼주는 게 좋아요. 저거 돌려도 둘 중에 하나는 막힌다. 어차피 발전기 타이밍은 이발 도는 타이밍이고 하나 막혔죠. <clears throat> 뭐가 됐든 상관이 없어. 많이 돌았었네. 깔 때까지 주변 대기. 하나 셌고 있죠. 둘 다 있었구나. 환자는 점점 고갈돼 간다 이 말이지. 좀 더 checking. 하나 확인. 발전기에서 멀리 가질 않는다. 많이 돌려놔서. 여기 하나 봤죠? 스프린트 풀 채웠구나. 잠식 안 줄게요. 골고루 잡아서 죽이고 싶어. 여기 발전기 많이 돌아갔으니까 센터에 넣어주자. 근데 여기 앞에 있다. 이거 낚시로 할게요 그냥. 아, 까비. 아, 판자 좀 뺄라 그랬는데. 뭐 부담을 주는 거예요. 뭐 아우지에서 올킬을 내자 이 마인드가 아니라. 일단은 1픽 한번, 3픽 한번. 만지지 않았나 이거?
근처에 하나 쉐릴이 대기할 텐데. 구해라. 즐겁게 해보자 한번. 아니야! 너무 널널하면 안 돼. 너무 널널하면 안 돼. 내가 후반 작업을 한다 생각하고 여기 한번 넘고 썰자. 아, 일로 가네. 많이 빼서 판자. 111인데, 아, 근데 지금 골고루 걸어서 잡기가 좀 많이 힘든데. 여기서부터는 tunneling 한다. 1픽이랑 3픽. 3명이네. 얘 봤어요. 님들. 잡고 여기 애들 견제해주자. 얘 잡자. 뒤에 거 잡게 하고. 환자가 없죠. 협인에 들어가지고. 하나 돌아가도, 둘 중 하나 돌아가도 교착이고, 말했듯이 아까 잡았던 애를 tunneling 해야 되기 때문에. 낸시 아니면 얘였죠. 이동기로도 쓸 수가 있어요. 결국에는 이게 더 빨라서. 얘가 구구를 감았어. 처에 토큰이 없어서. 하고 쟤를 마무리 안 짓고 발전기 운영 쪽으로 할게. 저 뭐야, 환자 좀 빼자. 아!
You win. You win. 둘이라서 하나 돌아갈 텐데 저거. 두 개 돌아가? 같이 만지면 뒤지셔야지. 둘 다 스프린트면은 결국에 둘 중에 하나 막힐 거고. <clears throat> 여기 판자 없어요. 얘는 마지막이죠. 여기 판자 앞에 있는데 어디 가냐? 여기 막혔고, 교착을 제대로 활용해주면은 발전기를 잘 막을 수 있다. 예, 마무리 짓고. 이거 아쉬워서 또 근처에 있을 텐데. 한번 때려주고. 저 발전기 다시 만지네. 저 발전기 딴 거 아닌가? 그래, 저 발전기. 내가 차고 있어서 그런가? 차고 있는 도중에 저게 돌아가니까 이게 막히네. 신기하네. 차고 있는 도중은 판정을 날 주는 건가? 여기 위치는 대충 아니까 이것도 차놓고. 내가 이걸 안 해갖고 11이지. 힐을 먼저 하죠. 아까 때려놔갖고. 여기 판자 안 빠져서 여기 돌릴 수도. 네, 여기서 힐했구나. 두 놈 확인. 요 욕심. 이거 왜 저랬죠? 한 놈 앞에서 올 수도. 빨리 들고 대충 걸고 막으러 갑시다. 운 좋은 줄 알아. 살리는 놈이 없더라. 여기 한 놈 숨었네. 아, 어디 갔어? 아, 뭐야, 이거 뒤야? <laughs> 그냥 갈대숲이라서 살았다. 여기 스텔스죠? 올라갔네. <laughs> 귀엽네. 귀엽네. 해서 뒤쪽에 걸어주자. 만지면 다시 깜상 차면 되고. <clears throat> 이제 두 번째 끝에 거 만지네. 한 명이 살릴 것 보고. 이거 안 만졌나? 나 어차피 쟤를 자르면 돼. 만지는 애가 신캐릭, 얘가 얘인가? 할 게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지키고만 있어도 끝나 게임. 근데 위치만 보고 깜상 쳐주고요. 살리게 둘게요. 오른쪽. 이씨 뭐야. 아, 였어. 살리게 두고 12걸로 조져줄게. 한번 넘어야 돼. 실수했다. 이거 판자 안 깼구나. 이거 좀 깨놓자. 운전 실력. 아, 인코스 보여주는데 안 되네. 가지고 다시 돌아갑니다. 한 놈을 내가 안 걸었네. 나와놓고 여기도 판자 빼자. 여기로 들어가네. 너 뒤졌어요. 너 콩밥 좀 먹어야겠다. 안 되겠다. 어? 너 콩밥 좀 먹자. 네 아이디처럼. 여기 가둬놔야겠다. <clears throat> 후레쉬를 들고 오셨어요. 걸어주고 내가 첫 걸릴 것 같은데. 이열 둘이 같이 돌렸어. 쟤네 둘 아무나 걸려도 막걸리거든요. 발전기는 리셋이고. 얘 뭐 시선고정 같은 거 꼈나? 까마귀 날렸지? 못 봤나? <coughs> 불이 났게 뛰세요. 얘 잡으면은 근데 개구도 받고. 환자가 진짜 많구나. 풀어주면서 하는 거예요. 왜 아버지 안 가지 이러지 마세요. 토큰 끊어요. <coughs> 막아주면서. <coughs> 하고 11걸 되겠는데, 11걸. 12걸 하고 싶었는데. 마무리 짓고. 얘가 2픽인 것 같다, 아이디가. 저 뭐야, 뭔가 실루엣이 2픽인 것 같은데. 힐을 했어요. 다른 얘 4픽이구나. 잘 도네, 애들 잘하네. 죽어라. 데드하드 쓰고 창트. 때렸으면 맞았을 텐데. <clears throat> 이렇게 멀리 가냐? 망치나 드세요. 망치나. 두 개 깨벌라 아주 그냥. 하고 개구는 알고 있죠. 그래서 얘가 이걸인데 얘가 밭을 낀다. 살리값 보면 12걸 해줄 거예요. 살리값 봐도 상관없어. 이걸 존나 돌리고 있었네. 살릴 수도 있겠다. <clears throat> 많이 돌려놔갖고. 많이 돌려놔서 살릴 수도. 됐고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순차적으로 닫고, 개구가 출구가 어디냐? 받아주고, 출구가 머네요. 아, 이거 힘들겠다. 반대쪽 갔을 수도 있어. 찾았다. <clears throat> 여기 가능성이 높습니다. 여기 있죠. 아, 까비. 폰을 미리 뜰걸. 썰어서 조사버리기. <clears throat> 마무리. 11걸 마무리. <clears throat> 길죠. 저거 못 찾았으면 어려웠을 거야. 출구 너무 멀고 위치가 안 보여서.
미션 성공.
아, 서령님 감사합니다. 후원 니엄 감사합니다. 좋은 곳에 쓰도록 하겠습니다.